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한 기와집 투동입니다. 대지면적 215제곱미터에 겉면적 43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대창면 사무소 차량 10분, 영천IC 15분 등 대구와 경산에서도 가까운 위치라 선호도가 높습니다. 내부 올수리되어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며 대문을 지난 앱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당에는 잡풀이 많이 자라났으나 널찍한 떡밥 공간이 나옵니다. 주택 뒤로는 산으로 둘러져 있어 공기도 아주 좋으며 조용한 마을가에 위치합니다. 본체와 아래채로 구성된 기와집 두동이며 아래채는 원룸식으로 올소리 되었습니다. 바로 입주에서 생활하기 좋으며 거주하며 필요한 부분만 정리해도 되겠습니다. 본체는 불 때는 방두 개로 구성되어 겨울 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장작으로 난방도 마음껏 하며 몸에 좋은 가마 소초리도 재미나게 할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깔끔하게 올 수리되어 큰돈 들이지 않고 생활 가능합니다. 아래차는 원룸식으로 구성되었으며, 바로 한달 전까지도 거주하셨던 주택입니다. 주방이나 욕실 등 모두 현대식이라, 따로 소리 없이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격 대비 상당히 컨디션 좋은 주택이라 빠른 연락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니 가격 대비 상당히 매력 있는 주택입니다. 원주택은 대구와 경산에서 차량 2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경주 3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배지면적 215제곱미터에 겉면적 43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널찍한 마당에는 텃밭 공간도 충분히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붕도 수리되어 비샘 걱정 없으며 한달 전까지 거주하셨던 주택이라 내부도 깨끗하게 관리되었습니다. 매매금액 몽땅 5,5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